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학생들의 다양한 경험을 담는 피댑스 팀입니다. 오늘은 아주대학교 교환학생의 여정을 기록한 비행일지를 함께합니다. 저는 오늘 인터뷰를 맡은 아나운서 이만주입니다. 오늘의 비행지는 대학과 전통이 공존하는 도시 독일 뷔르츠부르크입니다. 마인 강변을 따라 와인과 축제가 이어지는 곳이죠. 그럼 지금 아주항공 첫 번째 탑승객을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일 학기 독일로 교환학생을 가- 다녀온 정치외교학과 송현지입니다.
네, 요즘 뭐 하고 지내시나요?
어, 저는 이제 복학을 해서요.
음,
굉장히 지금 <laughs> 학교 생활을 바쁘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현지님의 여정을 함께 해볼 텐데요. 교환학생은 언제 어디로 다녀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지난 학기, 그러니까 이십오 년 일 학기에 독일 뷔르츠부르크로 다녀왔습니다.
아, 네, 왜 뷔르츠부르크를 선택하셨나요?
어, 저도 그 도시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좀 제 행복을 위해서 뷔르츠부르크를 선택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부터 약간 그 뭐 중세 아니면 근대 유럽 덕후인데요.
네.
<laughs> 네, 그런 뭐 건축물도 좋아하고 그런 양식도 좋아하는데 그런 게 가장 잘 남아있는 도시가 어디인가 싶었을 때 뷔르츠부르크였던 것 같아요.
아, 네. 어,
뷔르츠부르크에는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인 뷔르츠부르크 레지던츠가 있는데요.
네.
어, 그런 점을 따졌을 때 저는 뷔르츠부르크를 선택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교환학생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원래 저희 대학 입학할 때부터 대학 로망 하나 정도는 가지고 오잖아요.
네. 아, 네네네.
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로망이 이제 교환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그 유명한 코로나 학번이다 보니 꽤 오랜 기간 동안 교환학생을 가지 못하다가 고학년이 되어서야 교환학생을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영어 성적이 잘 안 나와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영어 시험을 다른 걸로 바꾸고 성적이 나온, 나와서 이제 교환학생을 가야겠다 결심을 했던 거죠.
그러면은 혹시 그 아까 말씀하신 영어 성적 준비 과정에 대한 얘기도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은데요.
네, 저는 원래는 미주권을 준비를 했었어서, 근데 미주권은 무조건 토플로밖에 못 가거든요.
네.
그래서 토플을 꽤 오랜 기간 했었는데, 그 사람마다 약간 그 네. 퍼스널 시험이라고 할까요?
아,
<laughs> 저는 토플이 저한테 안 맞는 시험이라는 거를 깨닫는 데까지 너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토플을 몇 년 잡고 있다가 안 되겠다. 한번 다른 시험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가지 말자, 교환학생을 했는데 이제 아이엘츠를 준비한 지 굉장히 짧은 기간 만에 성적이 나와서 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어, 그럼 준비하면서 꿀팁이나 정보를 얻은 곳이 있을까요?
저는 아이엘츠를 준비할 당시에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요. 아이엘츠 주말 학원반을 <laughs> 갔습니다.
아, 학원에서 그럼 주로.
네. 네, 학원에서 주말반 들었고요. 평, 근데 학원에서 듣는다고 해서 이게 다 되는 게 아니라서 평일에도 보통 퇴근하고 집에 와서 뭐 아이엘츠로 공부를 한다든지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러면 출국 전에 기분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아, 이제 진짜 가는구나.
아,
네, 이제 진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없다.
아,
지금 가면 육 개월은 꼼짝없이 내가 독일에 있어야 된다.
어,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제가 그 알아주는 케이팝 덕후라서 우리 오빠들 공연을 육 개월간 못 보겠구나.
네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교환학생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 현지 대학에서 수업은 어떻게 들으셨는지, 그리고 분위기나 평가 방식도 궁금합니다.
어, 네. 일단 제가 처음에 도착했을 땐 삼월에 도착을 했었는데요. 제가 다녔던 뷔르츠부르크 대학은 학기가 사월 말 정도에 시작을 했고, 약 한 달 정도는 대학에서 주관하는 어학당을 다니면서 독일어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수강 신청을 통해서 수업을 들었는데 수업은 대략 한 열 과목 정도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독일 수업은 한국과 다르게 출석을 보지 않습니다.
어,
네, 되게 특이하죠? 또 좀 특이한 점은 시험을 신청을 따로 해야 돼요.
어, 그래요? 무슨 시험을?
네, 시, 그 중간, 그러니까 기말고사. 네.
아,
그래서 그 시험도 딱 한, 하나밖에 없거든요. 기말고사 하나밖에 없는데 수업을 듣는다 해서 무조건 기말고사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수업을 듣고 시험 신청을 따로 해야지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약간 긴장을 바짝 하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어, 네, 다른 점이 많았네요.
많았어요.
네, 소통할 때 힘들진 않았는지 궁금해요.
일단 웬만한 독일인들 거의 영어를 팔십 퍼센트 이상 다 잘하고요.
음,
심지어는 그 노인분들께서도 굉장히 영어를 잘하시고요.
어,
그래도 소통할 때 힘들었던 점이라 하면 제가 처음에 <laughs> 독일에 도착을 했을 때 장 보는 게 거의 한 세 시간이 걸렸거든요.
네. 왜요?
그러니까 모든 물건이 다 독일어로 적혀 있는데 저는 정말 독일어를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갔다 보니까 그런 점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거 외에도 이제 물론 대부분의 국민들이 영어를 잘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모국어가 아니고 또 개중에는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붙 그런 분들이랑 좀 소통할 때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해요.
네. 음, 그러면 교환학생 기간 동안 생활한 곳은 어디인가요?
저는 기숙사에 살았습니다.
아, 기숙사에서.
네.
어떤 그 하- 혼자 사신 건지.
어, 네. 제가 거주한 기숙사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보편적인 기숙사랑은 다르게 기숙사라는 이름이긴 한데 일단 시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요.
네. 아,
그리고 일 인 아파트먼트 형식, 그러니까 일 인 원룸 형식으로 돼 있어서 침실, 주방, 화장실까지 전부 다 있고 혼자 생활을 했습니다.
오. 네, 그러면 교환학생 그 생활 중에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독일은 신기하게도 고양이를 집에서 키우지 않습니다.
네. 어, 그러면,
<laughs> 고양이 그냥 문 열어놓고 키워요. 문 열어놓고 밖에 자유롭게 고양이가 다닐 수 있도록.
아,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길고양이인 줄 알고 다가갔는데 알고 보니까 주인이 있는 고양이였어요.
주인이 있어요? 아,
네, 그런 점도 약간 재밌었던 것 같고요. 그거 외에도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 하면 저는 이게 진짜 신기했거든요. 보통 제가 그냥 한국에서 길거리, 길을 걸었을 때 뭐 강아지를 마주치면 강아지들이 꼭 이렇게 막 냄새를 맡으러 온다든지 하는데 독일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보다 애견인 비율이 훨씬 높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강아지도 다가오지 않습니다.
네네네. 어, 그래요?
네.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없나요?
그렇다기보다는 교육을 엄청 철저하게 시킵니다.
아, 다른 사람한테 안 오게?
아예 다, 네, 아예 접근하지 못하도록 교육도 자주 시키는 것 같고, 신기한 게 일 년에 얼마씩 반려동물세도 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교육이 잘 되어 있어요.
오,
네, 그래서 정말 그런 점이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어, 신기하네요.
네.
그 현지에서 혹시 가장 소중했던 물건이 있을까요?
지금 제가 그 너무 소중해서 집에서 안 <laughs> 가져왔는데 저는 그 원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그 유럽 중세 근대 덕후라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저희 집에 지금 빈티지 컵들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아,
한국에서 제가 원래도 그런 걸 좋아해서 한국에서 사려고 봤는데 한국에서는 한 최소 삼만 원부터 시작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유럽 플리마켓을 돌아다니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에 막 일, 이 유로에 네, 살 수 있어서 전 정말 <laughs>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다 사 모았던 것 같아요.
오.
네.
핸드폰 속에 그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 있으시다면 보여주시면, 네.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이요? 자, 뭐가 있을까요? 음, 웃긴 사진도 괜찮나요?
네, 그럼요. <laughs>
<laughs> 이게, 이게 차마, 이게 지금 자료 화면으로 쓰일 텐데, 이게 지금 나가도 될지는 잘 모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음, 이 사진인데요.
아, 네.
<laughs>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제가 그 독일에서 지낸 마지막 밤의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저, 제가 살았던 뷔르츠부르크는 알테마인교라는 중세 다리에서 와인을 먹는 문화가 있는데요. 저희도 항상 그 독일 생활이 정말 힘들 때마다 정말 자주 가서 와인을 까곤 <laughs> 했었는데, 어, 이날이 이제 제 마지막 알테마인교에서 마지막 밤이기도 했는데, 유난히 이날따라 어, 밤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저와 친구가 정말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가장 소중한 추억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여행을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그 어떤 도시보다도 그냥 제가 살았던 도시에서 어, 보냈던 추억이 가장 소중한 것 같습니다.
어. 네, 교환학생 중에서 가장 좋았던 여행지가 어딘지 궁금해요.
어, 여행지를 꼽아보라면 저는 영국을 꼽을 것 같은데요. 제가 <laughs> 원래 진짜 알아주는 영국 덕후거든요. <laughs> 네.
어,
어, 이렇게 생각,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좋아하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네요. <laughs> 어쨌든 영국, 그래서 제가 원래는 영국 뭐 저 셜록 드라마 비비씨 셜록도 너무 재밌게 봤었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영화 오만과 편견이라는 영국 영화도 정말 재밌게 봤었고요. 그 해리포터도 정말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래서 영국에서 어, 해리포터 스튜디오도 갔었고 또 제가 가장 좋았던 건 제가 오만과 편견이라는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데 거기에 나오는 촬영지를 방문을 했습니다.
어,
네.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제 한국인들이 거의 가지 않는 곳이라 찾아가기도 굉장히 힘들었고요.
아,
후기도 없어서 정말 가기는 힘들었지만 그 영화의 생동감을 느낄 수 있었던 곳이 아닌가 싶어요.
음, 완전 낭만이 넘치는.
낭만이죠.
네. 그 현지에서 나의 최애 음식을 하나만 꼽자면 무엇인가요?
그 진짜 약간 그 소신 발언을 하자면 독일 음식은 맛이 없습니다.
네.
네.
아이고.
그러니까 어, 네. 그래서 독일 음식 아, 독일 음식도 좋긴 한데요. 네.
네네네.
다른 음식을 좀 얘기를 하자면, 아, 독일 음식 중에서 하나 맛있었던 건 크뇌델이라고 해서 감자떡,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약간 감자떡 같은 식감으로 이렇게 감자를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놓은 게 있어요.
어,
그게 약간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었고요. 그거 외에는 그냥 독일에서 파는 그 레몬 음료? <laughs> 레몬 초콜릿?
음, 음,
<laughs> 제가 정말 좋아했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해서 그 레몬 음료랑 레몬 초콜릿 한국에 가져왔는데 다 먹었고 그 문제는 제가 다 먹고 나서 아, 그래도 어떻게라도 한번 직구를 해보자 라고 알아봤는데 전혀 직구의 길이 없더라고요.
어, 아, 벌써. <laughs> 네. 네네. 아, 방법이 없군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laughs> 눈, 네, 지금 눈물만 흘리고 있습니다.
좀 그리우시겠어요. 아, 그러면 반대로 그 교환학생 생활을 하면서 한국이 떠올랐던 순간도 있을지 궁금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한국이 떠올랐던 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어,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막 먹고 싶은 한식 리스트를 적어놨더라고요.
아, 네.
근데 일단 다행인 점은 저는 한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다행이었고, 그리고 음, 뭐 보고 싶은 사람, 뭐 부모님도 한번 오셨고요.
아,
<laughs> 독일에 한번, 네, 독일에 한번 오셨고, 그다음에 가장 친한 동기도 저희 집에 와서 한 달 정도 머물렀다 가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친구들이 한국에서 한국 과자도 정말 많이 보내줬고요.
아, 중간에 오셨군요. 오, 음,
엽떡 밀키트도 보내줘서 엽떡도 많이 먹었고요.
오,
<laughs> 네, 그래서 한국에 대한 아쉬움 없이 네, 생활했던 것 같긴 합니다만 제가 진짜 그 알아주는 케이팝 덕후인데요. 그 제가 없는 사이에 오빠들이 그 데이식스가 팬미팅을 <laughs> 육 회를 진행하고 콘서트도 육 회, 육 회를 진행했더라고요.
네네네. 아,
네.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케이팝 수혈했습니다.
어, 네. 그러면 현지에서 처음으로 해본 도전이 있을까요?
저는 거기서 사는 것 자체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어, 학교와 집이 굉장히 가까워서 이십 몇 년간 본가에 살았고요.
네. 어,
그러다 보니 인생 첫 자취도 독일이었고 해외에 나가서 처음 살아보는 것도 독일이어서 저는 거기서 사는 것 자체가 정말 저에게는 큰 도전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그럼 어느새 한국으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의 마음과 돌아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 질문을 받고 나서 제 그 귀국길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네.
<laughs> 제가 그 귀국하기 한 한 달 전부터, 근 한 달 전부터 잠을 거의 못 잤어서 그 귀국 준비도 해야 될 게 많았고 여행도 좀 몰아가다 보니 잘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사실 귀국하는 비행기 열 시간 반 동안 정말 그냥 내리 기, 기내식만 먹고 쭉 잤습니다.
아,
<laughs> 네, 그래서 사실 크게 별 생각은 안 했는데 뭐 드디어 내가 한국에 돌아간다?
네. 아,
약간 이 고생이 드디어 끝이구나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내 교환학생 생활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도록 자신감을 불어준 경험?
어,
왜냐하면은 저는 자신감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독일 가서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독일어를 아예 하지 못했는데도 독일어로 전공 수업을 두 개나 들었어야 됐고, 그리고 그러, 그걸 처음 시작할 때 자신감뿐만 아니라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험 신청을 해야 되는데 독일어로 시험을 본다고 하셔서 또 교수님께 혹시 어, 영어로 시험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또 여쭤보는 그러한 자신감도 굉장히 필요했었던 것 같고요.
네. 음, 음,
결국 그렇게 영어로 성적, 시험을 봐서 성적이 나왔었고 역시 내가 뭐든 이렇게 좀 자신감을 가지고 뭘 물어보거나 뭘 도전해봐야 결과가 나오는구나 를 가장 크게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럼 다시 아주대 캠퍼스로 등교한 기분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육 개월밖에 없어서 그런지 학교가 크게 변하진 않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캠퍼스는 참 변함이 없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대로다. 아, 네, 교환학생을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여러분, 교환학생 생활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낭만적이지 않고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어느 정도냐면 일단 처음에 도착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몸은 성인인데 정신은 초등학생인 정신으로 거기를 도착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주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 나라의 문화도 모르고 시- 어, 사소하게까지는 교통 법규도 잘 모르겠고 어, 여기 길이 가야 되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황들이 정말 많이 펼쳐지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나는 이제는 좀 적응을 한 것 같은데 싶어도 어떻게 그렇게 항상 매일같이 참신하게 힘든 일이 다양하게 생기는지 싶은 게 교환학생의 일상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께 교환학생을 한 번은 가보라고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게 힘든 일을 겪어도 저는 아무래도 제가 사는 도시가 정말 아름다운 도시라서 그런지 힘든 일이 있어도 도시를 조금 걷고 나면 기분이 많이 좋아지기도 했었고, 또 교환학생의 본질적인 목적은 나 스스로를 알아가는 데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네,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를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해외에 나가서 혼자 살아보는 경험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예를 들어서 여행을 꽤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요. 저는 제가 여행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는다는 걸 깨달았고, 오히려 뭐 독일의 삶에 적응을 하면서 하루하루 제가 해야 할 것들을 해내가는 과정이 저에겐 조금 더 행복하더라고요.
어, 음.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좋아하지 않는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교환학생을 꼭 한번 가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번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아주항공 첫 번째 탑승객 송현지님과 함께 독일 뷔르츠부르크로의 여정을 떠나보았는데요. 독일에서의 교환학생 생활 그리고 그 안에서의 배움과 경험을 나눠주신 송현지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 비행은 끝났지만 저희는 앞으로 아주대 학생들의 소중한 이야기를 기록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탑승객도 기대해주세요.